저는 2025년 여름이었어요. 피닉스에서 낮 기온이 46도를 넘었는데 밤에도 32도 이하로 안 떨어지는 거예요. 진짜 여기가 사막이구나. 낮에는 아스팔트 열기가 올라와 숨이 턱 막히고 저녁에는 차 안 온도가 60도 가까이 올라가서 핸들을 잡기가 힘들었어요. 거기에 먼지 폭풍이 몰아치면 하늘이 완전히 갈색으로 변해 시야가 50m도 안 보였어요. 그날 이후로 외출 전에 날씨 앱보다 먼지 폭풍 경보부터 확인하는 게 습관이 됐어요. 기후 변화가 진짜 피부로 와닿았죠.
어떡해. 그 정도면 뭐 거의 숨은 쉴 수 있으시려나요? 사우나 속에서 살아가는 느낌일 것 같아요.
찾아보니까 애리조나 주에서도 여러 가지 대응을 하고 있더라고요. 콜로라도 강 물절약, 농업과 도시 물 사용 제한, 물 재활용 확대 같은 장기 가뭄 대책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Heat Ready Arizona라는 폭염 대응 프로그램도 있어요. 폭염 경보 시스템, 쿨링 센터 개방, 그늘막 설치 같은 거죠. 실제로 저도 시내 쿨링 센터에서 더위를 피한 적이 있어요. 또 먼지 폭풍이 자주 발생하는 지역에서는 Dust Storm Warning System을 운영해요. 경보 문자가 오면 고속도로 전광판에 경고가 뜨고 운전자들이 속도를 줄이거나 대피하도록 안내하죠.
확실히 이런 시설이랑 시스템이 있어야 인명피해를 줄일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런데 상황이 악화되는 걸 막으려면 보다 근본적인 해결 방안을 모색하는 것 역시 중요해 보이는데요.
저는 에어컨 사용을 줄일 거예요. 애리조나에 사는 선아가 선선하게 살려고요. 지구도 저처럼 선선해지길 바라면서요.
맞는 말이에요. 그러저나 우리 선아님 개그 욕심 있으셨네요. 애리조나 지역도 선아님 개그만큼 썰렁해지면 좋겠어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수연이라고 합니다. 저는 봄만 되면 꽃가루 알레르기가 있는 친구를 보면서 대기 변화를 느꼈는데요. 예전엔 5월쯤부터 시작되던 증상이 최근에는 4월 말부터 재채기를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올해 유난히 빨리 오네 라고만 생각을 했었는데 찾아보니 서울의 소나무, 구상나무의 비산 시기가 점점 앞당겨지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특히 구상나무는 2010년대 중반까지만 해도 5월 중순에 시작되었는데 최근에는 4월 말에서 5월 초로 앞당겨졌다고 하더라고요. 봄철 평균 기온이 증가하면서 개화 시기가 증가하고 꽃가루가 날리는 기간과 농도가 증가한 거죠. 저도 올해 봄엔 외출할 때 마스크를 챙기는 게 당연해졌고 이러한 변화들이 쌓이니 아, 진짜 지구가 달라졌구나 라고 느끼게 되었어요.
네, 찾아보니까 한국도 꽃가루 문제나 대기 변화를 해결하기 위해 다양한 노력을 하고 있더라고요. 우선 기후 적응형 식생관리 전략이라는 게 있는데 이건 기온 변화에 맞춰 나무 심는 시기나 관리 주기를 조절하고 특히 알레르기 유발 식물은 집중 관리하여 꽃가루 피해를 줄이는 거예요.
단순히 날씨가 변한 게 아니라 생활 패턴까지 변하는 거네요. 나무 심는 시기 조정이라니, 기후의 변화가 더 뼈저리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더 큰 범위에서는 국가 탄소중립, 녹색성장 기본계획을 바탕으로 2050년까지 탄소중립, 2030년까지 온실가스 40% 감축을 목표로 재생에너지 확대, ESS 설치 의무화, 제로에너지 건물 보급 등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아, 또 기존 건물에는 그린 리모델링 지원을 통해 에너지 효율을 높이는 등 생활 전반의 친환경 전환을 유도하고 있죠. 또 이러한 정책들이 탄소 저감뿐만 아니라 미세먼지, 꽃가루, 폭염과 같은 일상 속 불편을 해결하는 데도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저는 집안에 식물을 들이고 매일 돌보는 습관을 가질 거예요. 작아 보여도 우리 모두의 손길이 모이면 지구의 모습이 바뀔 수 있을 거라고 믿어요. 분명히 저랑 같은 생각을 하시고 있는 분이 있을 거라 믿습니다.
오, 정선아님과는 또 다른 선택이네요.
안녕하세요. 저는 신연우라고 하고요. 일단 저는 매년 길어지는 여름을 보며 이상기온을 체감하게 된 것 같은데요. 원래 저희가 9월에서 11월까지는 가을이라고 배우는데 이제 더 이상 가을이라는 게 없어지는 느낌. 그리고 작년만 해도 제가 작년 10월에 일본으로 귀국을 했는데 10월 말까지 35도라는 기온이 밤낮 없이 지속돼서 계속 민소매 차림이었거든요. 그러니까 10월 말이면 통상적으로 겨울이잖아요. 아침에 유튜브나 신문 같은 곳을 보면은 열사병 환자가 43% 증가했다, 이런 뉴스도 하루도 빠짐없이 계속 올라오거든요. 그러니까 열사병 이야기가 계속 나오니까 사람들이 오히려 더 밖으로 안 나오고 에어컨을 더 빵빵 틀게 되는 것 같아요. 되게 어려운 문제 같습니다.
열사병 환자가 43% 증가라니, 가을이 없어지는 건 상상도 못 했는데 너무 아쉬울 것 같아요. 저도 작년 중국에 있을 때 이미 40도를 넘겨 낮에 조금만 걸어 다녀도 숨이 막힐 정도라 결국 버스나 지하철만 타고 집에서는 에어컨을 계속 켜게 됐어요. 생활이 아예 바뀌니까 기후변화를 확 체감했죠.
일단 도쿄에서는 이번 여름에 도시가스와 그리고 전기 할인 요금을 지원해 줬는데요. 이게 사실은 에어컨 사용을 유도하고 열사병 위험을 낮추기 위함이었거든요. 이게 확실히 전기세가 덜 나와서 에어컨을 밤낮으로 빵빵 틀기는 했거든요. 이게 에어컨 없이 잘 수 없는 것도 한몫했고요. 근데 일본에 사는 입장에서는 좋지만 이게 기후변화를 더 악화시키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많이 들기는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솔직히 제 생각에는 기후변화는 우리 정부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저희가 어떻게 행동하냐에 따라 지구의 상태가 어떻게 달라지냐, 이렇게 생각을 해요, 저는.
맞죠. 우리 모두가 해결해야 되는 숙제 같아요. 전기와 도시가스 할인 요금은 신박한데요?
일단 저는 작은 습관부터 바꿔보려고 합니다. 먼저 에어컨 사용을 줄이고 선풍기로 일단은 바꿔보려고요.
슬슬 누가 누구랑 같은 마음으로 행동하는지 감이 오는 것 같은데요. 다음 분 인터뷰도 봅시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정지혜입니다. 올해 여름에 진짜 확 체감했던 것 같아요. 독일은 여름에도 그렇게 덥지 않은 나라로 알고 있었는데 7월 초인가 진짜 너무 더운 거예요. <laughs> 밖에 나가자마자 그냥 숨을 못 쉴 것 같은 느낌?
그러니까요. 저도 제가 거주하는 프랑스 포함 전 유럽에서 극심한 폭염 소식을 들었어요.
그래서 에어컨 없는 버스 타면 진짜 너무 어지러워가지고 정신 못 차리고 그랬거든요. <laughs> 독일은 예전부터 재생에너지 전환을 빠르게 추진했는데 최근에는 이제 대기질 개선을 위해서 도심 속의 녹색 교통존을 확대하고 내연기관차 제한을 이제 강화한다고 들었어요. 요즘 식집사분들 많으시잖아요. 저도 자신은 없는데 <laughs> 집이나 사무실 이런 데 식물을 좀 늘려보려고 합니다.
식집사 이력이 있는 지혜님다운 선택이네요. 그럼 다 같이 출연자들의 최종 선택 확인하러 가보실까요?
최종 커플 선정은 지구를 위해 어떤 선택을 했는가에 따라 결정되었는데요. 최종 결과는 두구두구두구. 수연, 지혜, 식집사 커플, 선아, 연우, 냉방병 커플입니다. 와.